바바 뿅뿅? 네, 집에 들인 아이들입니다. 네, 이거는 일단 검찰 펜이고요. 집에 있길래 가져왔어요. 네, 저희 집엔 이런 검찰, 뭐 기타 등등 그런 게 되게 많습니다. 네, 이유는 설명하지 않겠어요. 네, 그리고 <laughs> 네, 남친이 기증하신, 네, 어제 벤츠 오너가 되셔가지고 이런 거 받으셨더라고. 다른 재작년에 거래한 유땡땡 과장님께, 삼성동 전시장 과장님께 거래했어요. 이거는 산타마리아 노벨라 어, 방향제 어, 디퓨저 내가 샀는데 어, 이거 보더니 어, 남친이가 어, 이거는 마치 한남 더힐에 들어가야 될 것 같은 디퓨저라고. 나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. 펜인데 하, 검찰들은 이런 멋있는 펜 쓰나봐. 하긴 펜으로 사람을 죽이고 살리고 하시니까 어, 좀 살아있어 볼래? 그리고 끝에 썼다가 귀요미 안녕. 바바 뿅 뿅. 이거 가위다. 뿅 뿅.